안녕하세요. 오천원이에요. 오늘도 저는 총 다섯 장을 준비했습니다. 제가 오천 원을 오늘도 다섯 장을 준비했습니다. 이렇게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사실 제가 그동안 영상을 많이 촬영을 해놓고 어, 보이스만 덮어쓰거나 아니면 자막을 나중에 어, 작업을 하거나 이런 경우가 좀 있어요. 그래서 아마 일 일 일 동영상이 아니라 일 일 뭐 이 동영상, 삼 동영상, 사 동영상 뭐 이렇게 올리고 있다는 점 어, 참고 부탁드릴게요. 그래도 모두 다 다른 날이니까 어, 어느 정도는 음, 기분에 따라서도 그리고 제 컨디션에 따라서도 뭐 자막이라든지 보이스라든지 좀 많이 어, 다르다는 점 어, 참고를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아마 자막보다는 그래도 웬만하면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보이스가 좀 더 편한 것 같아요. 하고 싶은 말도 충분히 할 수 있어서 아마 보이스로 더 많이 찾아뵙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모든 사람들이 어, 복권의 일 등 당첨을 원하지만 저 또한 일 등 당첨을 원하지만 그 무엇보다 저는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이 꼭 당첨이 되고 또 많이 어, 좋은 일이 가득했으면 좋겠고 어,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보다 더 많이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. 저는 좀 우울하거든요. <laughs> 네, 많이 어, 행복 가득한 저녁 되세요.